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 말씀까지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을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31절 다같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4월 마지막 날, 마지막 우리 수요 기도회에 함께 참여해서 같이 힘차게 찬송 부르고 또 합심하여 기도한 여러분에게 언제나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이 자리에 오늘 참여하지 못했지만 우리 질롱교회 성도들 가운데 각자 편한 시간 우리 수요 기도회 찬송 함께 부르고 같이 기도하고 또 말씀 청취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 모두에게도 은혜와 평강 넘치고 또 멀리 한국과 또 시드니, 호주의 여러 다른 도시에서 우리 교회 수요 기도회에 참여하고 계시는 기도, 영상 기도의 가족 모두에게도 또 평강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수요 기도회에 그동안 참석하시던 여러분들이 가족 여행도 떠나시고 또 한국 방문도 가시고 해서 오늘이 좀 적은 인원이 모였습니다. 그러나 두세 사람이라도 예수님 이름으로 모이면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 함께 믿읍시다. 아멘. 초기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많이 모이든지 성전에 많이 모였죠. 또 다락방이 많이 모였습니다. 또 적은 인원이 성도의 집에 모이든지 그들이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했지요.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에 대한 가르침을 가르치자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싫어하여 사도들을 잡아 가두었다고 했습니다. 하룻밤을 가두었다가 날이 밝자 그들이 공회를 열고 사도들을 신문했습니다. 이 공회에서 사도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 또 부활하심 외쳤지요. 공회원들이 사도들에게 예수님 이름으로는 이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렇게 했으나 사도들이 대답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당신들 말 듣는 게 옳소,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소 하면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옳다고 판단해보라 하면서 보고 들은 것을 이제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관리들은 사도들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위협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이제 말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위협하고 놓아 주었다고 했어요. 사도들이 잡혀 있을 때 또 그들이 공회 앞에서 담대히 말할 때 성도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 역시 기도했습니다. 또 풀려나서 성도들에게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위협한 말 그것도 전했을 때도 그들은 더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 또 기도의 모습 우리가 함께 살피면서 우리도 그러한 초대교회 성도와 같은 기도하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먼저 같은 마음으로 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불렀다고 했지요. 24절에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하면서 하나님을 크게 불렀다고 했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크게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죠. 천지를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천지의 재주재여, 대주재, 이렇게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우리가 주여를 합심하여 부르는 것과 좀 비슷한 겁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마다 주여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여 삼창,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주여 삼창은 한국교회의 자랑거리, 독특한 겁니다. 트레이드 마크예요. 그래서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선교지에 있는 그 목회자들을 불러서 그 세미나 할 때마다 주여 삼창을 늘 하면서 하지요. 뭐 선교지에 있는 교회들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목회자들도 와서 그것을 배워갑니다. 그 아주 우리 외국 사람들 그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주여 삼창을 힘차게 부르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굉장히 익숙한 거죠. 그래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 또 아프리카 선교지에 있는 그 목회자들도 돌아가서 그들 똑같이 손을 들고 말도 한국말로, 그러니까 자기들이 뭐 주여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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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창을 부르고 기도한다고 그렇게 하는 내용들 기록을 제가 보았습니다. 주여 삼창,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저는 그 주여 삼창을 저도 이렇게 성도들과 함께 부르고 기도하자 할 때 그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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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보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그렇게 부르는 거 기억하도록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첫 번째 주여 부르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그렇게 부르는 것으로 기억하고, 두 번째 주여는 우리의 모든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이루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 그리고 세 번째 주여는 그 주여 지금 부릅니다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주여 삼창을 성도들하고 함께 그렇게 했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말씀 마치고 우리가 오늘은 주여 삼창을 부르면서 기도할 텐데, 그렇게 성부, 성자, 성령 기억하며 주여 삼창 해도 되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인격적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또 우리의 기도를 다 이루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그리고 주여 그렇게 부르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기도나 우리의 찬송이나 또 설교도, 그래서 저는 그 설교도 큰 소리로 설교하는 것을 선호하지요. 뭐 물론 조용조용 설교를 한다 한들 거기 말씀의 능력이 있지요. 그러나 찬송, 기도, 설교 큰 소리로 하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마이크 시설이 없었을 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음성 확성 그러한 장치가 되지 않았을 때 그들이 다 함께 크게 외쳤다고 하는 것에 큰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닥친 상황을 아뢰었습니다. 우리 양 목사님께서 찬송 부르면서 함께 말씀 나눴던 대로 시편을 인용해서 그들이 기도했지요. 25절부터 28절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려고 권세자들이 모였다, 그렇게 했죠. 25절과 26절은 시편 2편 1절 2절을 인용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2편 1절 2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에 대한 예언의 시가 시편 2편이에요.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25절 26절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그렇게 기도의 그 먼저 말씀을 그들이 인용을 하는 것입니다. 27절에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것을 언급하고, 그리고 28절에 권세자들이 이 복음을 전하려는 것을 막으려고 모였다. 그렇게 기도의 내용으로 그들이 외쳤습니다. 이것들 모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다. 그냥 갑자기 닥친 우연한 일들이 아니고 이 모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일들이다. 그렇게 먼저 그들은 고백하고 기도합니다. 닥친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파악하고 모든 상황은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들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 위협, 이 모두 그들이 이것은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해석하고 파악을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도 기도할 때 이와 같은 자세, 이와 같은 기본적인 입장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고난과 박해, 개인적으로 당한 어려움이다 할지라도 교회적으로 닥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이고 그 가운데 기도해야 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붙잡고 이 상황이 하나님 말씀에 어떤 해석이 있는가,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우리가 굳게 믿고 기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은 사도들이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여러 표적 기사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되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죠. 29절과 30절이 구체적인 간구의 내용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그랬어요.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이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는 간구에 이어서 여러 기사와 표적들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되도록 간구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기도에도 복음 전도자, 목회자, 선교사들을 위한 기도가 항상 포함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박해 지역의 소식들을 접하면서 그곳에 그리스도인들이 안전하고 또 여러 가지 평안하기를 구하는 기도와 더불어 더욱더 활발한 복음 전도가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우리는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박해가 멈춰지기를 구하는 그것보다 또 그들이 평안하고 안전하게 해달라는 내용보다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하심에 따라 예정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오늘날 그 이슬람 교도들이 있는 그 모슬림 지역에서도 놀라운 그 기사와 표적들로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돌아오고 가정적으로 그 수많은 박해를 무릅쓰고 돌아오는 선교지의 소식들을 들을 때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 권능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택한 자가 모슬림권에 있는 아랍 사람들이든 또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사람이건 하나님의 택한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게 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또 가정을 위한 기도 모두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을 위한, 가족들을 위한 기도에도 가족 모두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될 것에 대한 기도의 내용이 항상 담겨야 하고, 교회를 위한 기도에서도 목사님의 설교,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들의 가르침, 찬양과 성도들의 교제 속에 복음이 전하여지고 복음을 믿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우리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가 한국 조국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해야 하는데, 조국의 뭐 정치적인 상황 위해서도 기도하고, 경제적인 뭐 여러 가지 어려움 극복하게 해달라도 기도하고, 사회적으로 안정하게 해달라, 조국에 통일되게 해달라, 뭐 우리가 여러 그 거창한 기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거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은 복음이 전하여져서 여전히 교회가 교회된 역할을 감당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돌아와 복음 통일, 우리 한국에 정말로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가 다시 일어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에 말씀드린 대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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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창 부르고, 첫째, 우리가 기도할 때 자연스럽게 소리내서 주여를 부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아직까지 입을 열어서 내 음성이 내 귀에 들릴 만큼 주여라고 부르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냥 속으로만 간절함은 혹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소리내서 주여를 부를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또 닥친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과 섭리에 따라 이해하고 약속을 의지하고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지역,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조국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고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소리를 내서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다른 구체적으로 주님 앞에 아뢰지 못할지언정 우리의 입술로 주여를 부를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의 우리가 당친 어떤 상황이나 어떤 주님의 위협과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해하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든 또 우리의 조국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든 우리가 주님의 기도할 내용은 복음이 편만하게 전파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흥왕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가정에, 이 땅 위에 주님이여 편만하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들 어려움 많습니다. 여행 중에 있는 성도들도 함께하여 주시고 한국을 다녀온 주님이여 가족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이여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가족들 다 평안 가운데 지켜주시고 어린이들, 학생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분들 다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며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주여를 부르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매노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하고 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주님이여 함께 이 지역에서 복음 전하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함께 자리에 모여 합심하여 찬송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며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자기의 입술을 열어 주여를 부를 수 있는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으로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을 열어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닥친 환경과 상황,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모든 일까지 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해하고 파악하여 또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당하는 어려움, 가정적으로 당하는 환난, 또 교회적으로 당하는 여러 침체, 이 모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선교 지역에 함께하여 주시고 박해 지역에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에 주님의 분쟁과 또 자연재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지역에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할 자 복음을 듣고 예수 믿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를 하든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든 또 교회를 위한 기도, 또 조국을 위한 기도, 이 나라의 이 땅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 속에 빠지지 않을 우리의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주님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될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새로운 가족들 많아짐을 감사합니다. 그들 모두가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들음으로 성경을 배움으로 또 찬양을 들음으로 또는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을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들과 주님의 학생들 모두도 믿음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주의 평강이 넘치며 필요한 것들 모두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몸이 아픈 자들 주께서 만져주셔서 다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행 중에 있는 가족들 주님이여 평안하고 은혜로운 여행 되게 하여 주시고 한국을 방문하는 주님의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우리의 가족 친지들 헤어져 있을 때 서로 가는 소식들 주님이여 즐겁고 평안하고 감사하고 기쁜 소식들만 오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영상기도의 가족의 모두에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이제 4월이 마치고 5월을 맞이하는데 가정의 달 5월에 우리의 가정이 더욱 복음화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은혜와 예수님을 통하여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우리가 늘 주여를 부르고 영원히 구원받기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힘쓰도록 격려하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저희 모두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